작은 크기로도 강력한 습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바로 SUNGOD 미니 가습기 듀얼미스트 500ml입니다. 이 미니 가습기는 무소음 설계로 밤에도 조용히 작동되어 수면을 방해하지 않으며 무선 사용이 가능해 어디서든 간편하게 습도를 유지할 수 있어요.
Artlist.io.
듀얼 미스트 기능으로 빠르고 균일한 가습이 가능하며 500ml 대용량으로 오랜 시간 동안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무드등이 함께 탑재되어 분위기 연출도 가능하니 가정이나 사무실, 차량에서도 세련된 인테리어와 함께 실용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성능과 세심한 디자인이 어우러진 이 제품으로 쾌적한 일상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